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신명기 28장 말씀은 지난 27장 말씀과 계속해서 연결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그리심산과 에발산에 이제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가게 되면 그곳에서 축복과 저주를 선포함으로 그 골짜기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멘으로 화답하게 합니다. 그런데 말씀을 자세히 읽어보면요, 축복에 대한 구절보다 저주에 대한 구절이 훨씬 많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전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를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종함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 주시는 축복을 누리지만 그렇지 못할 때는 저주를 내린다라는 내용이 어떻게 보면 가장 핵심 포인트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우리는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축복에 대한 구절보다는 저주에 대한 구절이 제가 볼 때는 한 3배 이상이거든요. 그렇게 많은 이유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말씀을 따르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저주를 주시고 우리의 삶을 황폐하게 하고 우리의 삶을 어렵게 하시겠다라는 어떤 위협인가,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그런데 그런 관점이 아니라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행하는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복을 말씀하시지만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인생, 그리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인생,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그냥 세상의 온갖 사상이나 또 타 종교나 또 하나님께서 가증히 여기시는 그러한 이방의 종교의 그러한 모습을 따라서 살아가는 그러한 자들에게 미칠 그들의 인생과 그들의 나라와 그들의 민족 가운데 임할 여러 가지 화와 그러한 저주스러운 모습들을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말씀하심을 통하여서 당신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의 길로 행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보호 아래, 그리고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에 보면 심지어는 가정과 또 그 가정 안에서 행하는 모든 것뿐만 아니라 성읍과 그리고 심지어는 들과 그리고 그들이 속해 있는 민족과 나라뿐만 아니라 하늘까지도 하나님께서 자연 환경을 통하여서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호하시는 그러한 모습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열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보호를 받지 못하는 백성들, 하나님의 말씀과 전혀 상관없이 살아가는 인생들 가운데 미치게 되는 그러한 많은 화와 또 인생의 어려움들을 오늘 구체적으로 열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1절과 2절 말씀에 보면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날 너에게 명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를 따라서 살아가는 민족들은 다른 민족들에게 부러움을 살 만한, 그리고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난 그러한 민족으로 하나님께서 친히 세워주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한다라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을 섬긴다라는 의미이고, 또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규례를 따라서 살아간다라는 것은 그들의 삶의 모든 원리 가운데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기반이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바로 그러한 민족들에게 하나님께서 반드시 모든 민족 중에 뛰어난 민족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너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복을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나온 역사를 돌아보면 복음이 흥왕했던 나라와 민족마다 놀라운 영적인 부흥뿐만 아니라 그들의 나라와 그들의 민족이 부강하게 되는 그러한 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유럽에 있는 많은 나라들이 그러한 과정을 거쳤었고요. 또 미국 청교도들이 넘어가서 미국이 그러한 또 과정을 거쳤었고, 또 우리나라 기독교 복음의 역사 140, 50여 년 얼마 많이 되지 않은 역사지만 이 역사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에게도 그러한 은혜와 복을 주셨죠. 하지만 그렇게 하나님께 복을 받은 나라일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또 모든 나라의 운영 시스템이나 사람들이 추구하는 방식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 우상숭배나 거짓과 사술과 또 그 당시에 유행하는 그러한 사상에 빠져서 하나님을 모른다라고 할 때 그 찬란한 위협이 있었을지라도 패망의 길로 그리고 그 나라의 쇠퇴의 길로 가는 것을 우리가 또한 역사를 통하여서 많이 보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철저하게 당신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말씀의 원리를 따라서 살기를 원하십니다. 2절 말씀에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너에게 임하며 네게 미치리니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때 그 복이 너에게 임하고 또 너의 삶 가운데 영향을 줄 것이다 말씀합니다. 그 하나님의 복이 임하는 영역들을 보면 3절에 보면 우리가 사는 도시, 그리고 우리의 직장, 우리의 가족들, 심지어 집에서 기르는 모든 것들, 그리고 우리의 의식주와 관련된 모든 것들, 우리의 출입, 우리가 어디에 가든지 머물든지 우리의 모든 행로 가운데 또한 7절에 보면 우리와 인접해 있는 다른 나라들과 민족들, 심지어는 대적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11절에 보면 우리가 사는 땅, 그리고 민족, 도시와 나라, 그리고 12절에 보면 우리가 사는 하늘과 자연 환경까지 우리와 살아가는 그런 모든 밀접해 있는 모든 환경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돌보시겠다라고 오늘 분명하게 하나님의 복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살아갈 때 오늘 계속해서 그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내용과 정반대의 삶들이 펼쳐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15절 이하 16절에서 그 이하로 계속해서 보면 앞서 이야기한 것과 정반대의 상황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에베소서 4장 17절에서 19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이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한다 말씀합니다. 이방인들, 그들의 특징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거부하는 그러한 사람들을 가리켜서 이방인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들의 그러한 특징에 대해서 말씀할 때 마음의 허망함, 그들의 총명의 어두워짐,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 그 마음의 굳어짐, 결국에는 하나님의 생명에 떠나 있어서 자신을 방탕하게 방임하고 감각이 없는 자같이 되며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추구하는 인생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러한 인생들 가운데 정말 미치게 되는 수많은 그러한 저주스러운 인생의 고통과 아픔과 어려움들에 대해서 신명기 28장 말씀에는 당신의 백성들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의 기반이 하나님의 말씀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에 따라야 될 기준이 세상의 그 어떠한 것도 아닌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함을 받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보호함과 늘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 가운데 하나님께서 늘 친히 살펴주시고 역사하여 주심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 되어서 많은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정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 줄 수 있는 그러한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같이 말씀 적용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고 또 우리의 삶의 양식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만을 의지하는 삶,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합시다. 특별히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는 특별히 한 주를 살아가는 우리 교회 온 성도들이 주님 의지하며 살아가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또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여름 사역 8월 1일과 2일에 있는 우리 차세대들을 위한 MZ 수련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이 수련회를 통하여서 우리 모든 주일학생들과 중고등부 학생들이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복음 위에서 세워지고 또 서로가 연합되고 하나 되는 그런 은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8월 4일부터 있는 교단 수양회 가운데 또 우리 성도들이 함께 은혜 받고 또 함께 믿음의 아름다운 교제를 나눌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우리 선교사님들과 나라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신 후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오늘 새벽에도 주님 저희들을 깨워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 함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러한 복들에 대해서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상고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 가운데 우리의 발걸음이 미치고 우리의 생각이 미치는 모든 영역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또 모든 민족들 가운데서 뛰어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능하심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역사를 우리가 날마다 기대하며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붙잡고 살아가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괴사와 사술과 또 모든 육체의 정욕과 또 인간적인 모든 욕심과 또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아버지 하나님 모든 사슬과 괴사한 것들을 다 물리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오직 진리의 말씀 가운데만 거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육체의 모든 정욕들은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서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떠나가고 또 우리가 온전히 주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거절하고 거부할 뿐만 아니라 온전히 주의 진리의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정 가운데, 우리가 속해 있는 도시 가운데, 우리가 속해 있는 나라와 민족 가운데, 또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미치는 세계의 모든 열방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의 기쁨, 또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백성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그 복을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도 충만하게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로뎀나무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들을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저들의 삶이 정말 하나님의 정말 영광을 나타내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든 교우들이 주님을 사모하게 하여 주시고 말씀 가운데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기도 가운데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은혜의 자리 함께 공예배로 드리는 예배의 자리를 사모함으로 주님 앞에 나와 함께 주님의 성호를 높이며 하나님 주시는 말씀으로 말미암아 힘을 얻고 아버지 하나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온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여름 사역을 위해서 기도할 때 여름 수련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자녀 세대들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진리의 말씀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고 복음 위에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자들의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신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백성이 하나님께 복을 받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삶, 또 만족할 만한 인생, 그리고 모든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나타낼 수 있는 인생이 된다라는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온전히 세워지는 귀한 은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단 수련회를 통하여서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심령이 주 앞에서 아버지 하나님 새로워짐을 입게 하여 주옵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함께 같이 연합되어지고 서로가 교제하고 아버지 하나님 서로를 더 깊이 신뢰할 수 있는 귀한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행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 심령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더 충만하게 아버지 하나님 임하는 귀한 은혜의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안정되게 하여 주옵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사명들을 감당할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제사장 나라로서의 그러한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속히는 이 도시 위에도 주께서 은총을 더하여 주셔서 흥왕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을 행하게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에 간구하는 기도의 소원에 응답하여 주옵시고 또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있는 성도들 주님께서 치료의 광선을 베풀어 주셔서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삶 가운데 늘 주님의 아버지 하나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